이렇게 핸드폰으로 계좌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스트라티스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스트라티스가 좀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이 육십구 원이었어요. 근데 이 가격까지는 내려오진 않았죠. 그냥 칠십 원까지만 내려왔는데 여기가 얼마냐면은 어, 칠십 원까지 딱 조정을 받고요. 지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일 원 차이로 좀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타점을 드리지는 못했는데 어쨌든 제가 결국에 그때도 말씀드렸던 게요, 이 빨간 선과 노란 선색 겹쳐있는 이 부분에서 좀 집중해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도 매물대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선들까지 있기 때문에 저항의 힘이 좀 셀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다행히도 거래량이 좀 들어와 주면서 이 선들을 좀 뚫어줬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좀 선 아래로 좀 조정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것 또한 조금 소화를 시켜주면서 이 선 위에서 안착을 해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스트라티스는 무조건 한 번은 더 상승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조만간 뭔가 상승이 나올 것 같고, 대신에 이제 좀 비트코인이 받쳐줘야겠죠. 아 그리고 지금 스트라티스가 좀 좋은 흐름으로 보여지는 게 뭐냐면요, 어제 비트코인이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에게 관세를 오십 퍼센트 부과한다고 해가지고요, 큰 하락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다 박살이 났거든요. 그런데 스트라티스는 어제 보시면은 오히려 상승을 보여줬어요. 이게 몇 프로짜리 상승이냐면 뭐 큰 상승은 아니긴 합니다. 오 퍼센트짜리 상승인데 이 시장이 좀 하락하는 그런 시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트라티스는 오 퍼센트가량 상승한 채로 마감이 됐다. 이거는 조만간 한번 터트려줄 수 있다, 이런 얘기로 봐도 되겠죠. 왜 그러냐면 시장이랑 반대로 가는 코인들은요, 결국에 한 번쯤은 터트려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스트라티스를 대응해야 될 시점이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오늘은 이 스트라티스를 여러분들이 뭐 어디서 물타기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 남은 기회를 어디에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덜어내야 되는지, 끝내야 되는지 이걸 한번 말씀드려 볼 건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을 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으로 저도 똑같이 최근에 매매를 했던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영상 보시면은 원래 커넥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 보시면은 매수 평균가가요, 여기에요. 이게 뭐 여기 대단한 저점에서 잡은 것도 아니고 제가 보는 근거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게 팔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건데 영상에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제가 좀 지켜보다가 한 사십 몇 프로대 팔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뭐 발바닥에서 잡아서 정수리에서 팔았다 뭐 이런 것도 아니에요. 대단한 저점도 아니고요. 최고점에서 팔지도 못했습니다. 그냥 제가 보는 근거로 진행을 했던 거고요. 아 그리고 저는 이 이미지 인증은 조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취급을 안 합니다. 동영상으로 이렇게 인증하는 건요, 조작이 절대 불가능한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계좌 인증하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어요. 그쵸? 일단 뭐 수익을 뭐 요만큼 봤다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매매하는 거 저희 구독자방에서 전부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뭐 종목 공유뿐만 아니라 다른 구독자님이랑도 소통하실 수도 있고, 여기 소통방 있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뭐 하여튼 제가 이 구독자방에서 이렇게 수익을 냈던 종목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수익을 낼 수 있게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리는 거 잘 기억을 하시면요, 뭐 발바닥에서 매수하고 정수리에서 매도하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영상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영상으로 분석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보는 시점에서의 대응이 무조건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최소 몇 시간의 delay가 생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보는 근거대로 좀 타점이 잡혔을 때 실시간으로 바로 저랑 같이 이렇게 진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보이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종목의 이름을 문자로 남겨주세요. 예를 들어서 뭐 월렛 커넥트 영상을 보고 계시면요, 월렛 커넥트 이렇게 다 보내주셔도 되지만 월렛이라고 두 글자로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구독자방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백 퍼센트 무료예요. 여러분들이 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저 돈 안 받습니다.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요, 구독자방 있잖아요. 구독자방에다가 모든 사람들이 지금 볼 수 있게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돈 달라고 해도 안 주시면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제가 지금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이유가 제 채널이 지금 사실 학고잖아요. 그래서 제 채널을 좀 키우려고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 구독하고요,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요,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도 지금 이렇게 같이 매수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만큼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다는 거고, 그런 만큼 이번 기회에 제 채널 저점에서 구독하셔가지고요, 평생 이런 종목 무료로 공유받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제 채널 커지면 이런 기회 없어요. 왜냐면 모든 분들이 저희 구독자방에서 다 같이 매수하면요, 이 거래량 엄청 들어오겠죠. 그러면 세력이 이거를 가만히 지켜보겠어요? 가격이 그냥 자기 돈 안 쓰고 올라가고 있는데 뭐 오히려 thank you네 하고 물량을 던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이 제 채널이 학고 채널일 때 참여를 좀 해보시고요. 문자를 보낸다고 뭐 오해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 리딩방이다 뭐다 오해를 하실 수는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돈 달라고 하면은 지갑 안 열면 되잖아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방에서 모든 구독자분들 보실 수 있게 욕하고 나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제가 구독자방을 참여해보시라는 이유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영상으로는 여러분들이 볼 때까지 delay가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타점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이런 수익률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이 잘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스트라티스로 다시 돌아와가지고요. 제가 처음에 비트코인 얘기를 잠깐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스트라티스가 결국에는 비트코인 상승 랠리가 끝날 때 그 전까지 상승을 좀 맞춰줘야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불장이 왔을 때요, 스트라티스는 무조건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이 전저점 아래로 이탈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큰데, 그렇게 되면은 이 세력들도 지금 큰 손해를 입을 거고요. 다시 한번 회복하기가 진짜 힘들어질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비트코인이 지금 dominance를 빨아먹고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dominance 차트를 보게 되면은 dominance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다가 사실 <clears throat> 이렇게 하락을 보여줬을 때요, 잠깐 알트코인들이 미니 불장이 오기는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dominance를 빨아가면서 신고가 갱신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저는 지금 육십사 퍼센트잖아요. 지금 육십사 퍼센트인데 저는 칠십 퍼센트까지는 좀 상승을 해줘야 된다 보고 있거든요. 이게 칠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갱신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순간에 dominance가 빠질 거거든요. dominance가 빠지면서 이제 시장으로 자금이 풀리게 될 건데, 이 풀린 다음에 비트코인도 같이 가격을 하락을 하게 될 거예요. 이게 dominance가 빠진다는 거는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좀 비율이 줄어든다는 건데, 당연히 그럼 가격이 하락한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가격도 같이 하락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이 알트코인들도 같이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dominance가 이렇게 빨아들이면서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하락을 한다는 건요, 이 알트코인들은 두 배에서 세 배 이런 식으로 더 크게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원래는 비트코인이 뭐 하락을 하면은 뭐 일 점 오 배 하락을 했다 이렇게 보면요, 지금 이 상황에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때는 두 배, 세 배 뭐 이런 식으로 더 크게 하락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왜 그런지 잠깐 뭐 설명을 드리면은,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제 떨어지면서 시장으로 자금이 풀리면은 이 알트코인들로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이 테더로 먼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낮아지면요, 테더 dominance가 높아져요. 그러면서 이제 알트코인들의 뭐 dominance는 그대로겠죠. 그대로면서 테더만 높아지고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만 낮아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렇다는 거는 알트코인들이 더 하락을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테더가 다시 한번 알트코인들로 들어오는 시점, 이 시점이 불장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히 대응을 해야 되는 시장이다 지금은. 근데 뭐 어쨌든 스트라티스를 말씀을 드리고 있었으니까, 스트라티스는 이 상승 랠리가 끝나기 전에 한번 설거지가 마지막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저는 여러분들이 뭐 지금 진입을 해도 괜찮다고 봐요. 이게 오늘 이게 양봉으로 진행이 되면은 그때는 무조건 좀 진입을 하시고요. 만약에 음봉으로 진행이 됐다 그러면은 오늘까지는 좀 지켜보신 다음에 내일 이제 양봉으로 진행이 됐을 때 그때는 좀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지금 칠십오 원 기준으로요, 이 가격을 좀 아래로 이탈하지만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좀 진입을 해보셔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결국에 여러분들이 좀 털고 나와야 될 가격대가 어디냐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어쨌든 여기서 개미들이 좀 많이 꼬였기 때문에 엉덩이가 좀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백이십 원까지는 조금 힘들다고 봐요. 백이십 원까지는 좀 힘든데 그래도 여기 몸통 살짝 아래까지 여기 백십 원까지는 충분히 좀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십 원에서는 좀 미련을 버리시고 스트라티스로 수익을 내겠다는 그런 생각은 좀 버리시고, 이 백십 원에 맞춰서 본절로 탈출할 수 있게 이 아래에서 물타기 할 수량을 좀 맞춰가지고 계산을 해서 평단가가 백십 원에 오게끔 맞춰가지고 진입을 하신 다음에요, 무조건 백십 원에서 좀 털어내셔야 돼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 저희 거 아닙니다.
일단 근데 뭐 백십 원이 오게 되면 제가 영상을 또 추가로 촬영을 하긴 할 건데, 어쨌든 지금의 관점에서는 백십 원에서 여러분들이 욕심을 내지 않고 좀 털어내셔야 된다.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이거는 내 거 아니고 탈출시켜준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된다. 왜냐면은 비트코인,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이제 떨어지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가격, 같이 하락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여기 오십 원 지점까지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도 뚫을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이 검은색 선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검은색 선과 굉장히 멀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검은색 선 넘을 수가 있겠어요? 없죠. 이 스트라티스를 잡아도 상승 랠리 끝난 다음에 비트코인이 조정을 다 받았을 때 그때 잡으면은 충분하다는 거예요. 스트라티스는 이때 수익을 내도 충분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해야 될 거는 뭐 물려있는 거 빨리 본전으로 탈출을 하시고 시드를 뭐 최대한 늘려놔야겠죠. 지금 상승하고 있는 건 상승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음 불장에 왔을 때는 지금 잠깐 힌트를 드리자면 에이아이 섹터하고요, 게임 섹터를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됩니다. 이 두 개 합쳐져 있는 건 더 좋겠죠. 어쨌든 이 에이아이가 묻은 코인들이 좀 이번 시즌에서는 올라갈 그런 섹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